안녕하세요. 미래를 여는 코딩 교육 스크래치 프로그래밍 수업을 담당하게 될 박일선 교수입니다. 글로벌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현대인들은 어느덧 삼 차 인터넷 혁명을 거쳐서 사 차 혁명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무인 자동차에 이어서 인간의 일을 대신해주는 로봇, 지역을 넘나드는 드론 택배, 그 외에도 스마트폰, 빅데이터, 사물 인터넷 등 다양한 정보통신 기술의 융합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죠. 이제는 소프트웨어가 시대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스크래치는 미국의 엠아이티 대학 미디어 랩의 Lifelong Kindergarten 그룹에서 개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전 세계인들에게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세계 백오십 개 이상의 나라 그리고 사십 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이 되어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연령층도 다양해서 유아에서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스크래치의 장점을 꼽으라고 하면 블록 결합 방식이 어, 첫 번째죠. 블록 결합 방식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때문에 유아부터 쉽게 프로그램을 배우실 수 있어요. 두 번째, 온라인상에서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바로 프로젝트를 만들고 저장할 수 있다는 게 또한 장점입니다. 세 번째는 알고리즘인데, 어, 초등학생은 초등학생 나름의 생각, 알고리즘이 있습니다. 성인은 성인 수준의 높은 알고리즘을 갖고 있죠. 그래서 각기 다양한 수준의 알고리즘으로 다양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이천십팔 년 교육부와 케리스가 주관해서 성인 역량을 강화시키는 교육 컨텐츠 개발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. 스크래치 프로그래밍 과목이 채택되었습니다. 본 스크래치 수업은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면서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론에서는 충분한 알고리즘을 구상을 하시고 실습에서는 구상한 알고리즘을 구현시키는 그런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게임이나 애니메이션 제작은 당연히 기본이고요. 알고리즘과 순서도, 그리고 벡터 이미지 에디터 활용법, 그리고 어, 튜토리얼 활동 카드를 이용한 다양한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. 스크래치는 이 시대가 요구하는 디지털 알고리즘을 구현시킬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도구입니다. 본 수업을 통해서 코딩 교육 전문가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.